그래서 주식시장이 저는 안 비싸기 때문에 결국은 올라올 거로 보는데 시기가 자꾸 빨리빨리 안 된다는 것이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퀄리티 있는 주식을 결국은 쌀 때 좀 기다린다는 심정으로 사 나가면은 지금부터는 미국보다 언더퍼폼하지는 않을 수 있어요. 네.
엔비디아를 필두로 해서 AMD의 흐름도 굉장히 좋고요. 그 사상 이제 주가 최고치를 달성할 정도로 이렇게 잘 나가는데 그 이유를 한번 좀 짚어주실 수 있을까요?
뭐 일단 가장 중요한 엔비디아하고 AMD는 GPU죠. AI 시대, 뭐 생성형 AI 시대의 핵심적인 거는 오픈 AI.
아,
그걸 중심으로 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가서 그걸 한 거잖아요. 생성 AI. 그걸 구동하기 위해서는 GPU가 필요한 거죠.
네.
이 프로세싱, 처리하는 칩 GPU인데 엔비디아가 압도적이고 AMD가 작년 4, 4분기 때 치고 올라온다. 하지만 규모는 너무 작고 주가는 미리 간 측면이 있죠. 어떻게 보면은 조규성 좋아하시는 분은 싫어할지 모르지만 AMD는 조규성 같을 수도 있어요.
어, 아, 음,
기대치가 너무 높았어요, 초반에. 주가가 좀 조정받을 때 많이 받고 이렇게 약간 부침이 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엔비디아는 손흥민이나 뭐 이강인 다음 정도 되는 거죠.
어,
두 놈이 꽉 잡고 있는 거고, 그래서 실적보다 비싸냐 하는데 AMD는 비쌉니다. 실적 대비했을 때.
아,
하지만 성장성을 보니까 지금 PER이 한 40배 돼요.
어,
그 다음에 엔비디아는 한 20배 후반 30배 됩니다. 30배. 예.
네.
AMD 더 싸죠. 왜 그동안 성장을 많이 했으니까.
예.
예, 엔비디아가 AMD는 앞으로 될 거라니까 미리 땡긴 측면이 있고 그래서 아주 편안하게 싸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엔비디아가, 예. 네.
많은 아까 성장성이 연간 한 40, 50% 나오기 때문에 그 정도 간다고 볼 수 있어.
네.
예, 이상하다고 볼 수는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와.
그래서 엔비디아하고 AMD는 가는 건데 그 다음에 하드웨어로서는 인텔 정도가 볼 수 있는데요. 인텔은 삼성전자와 비슷하게 파운더리라고 할까 아니면 미세 공정이라고 할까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조금 시간이 걸려요.
음, 음,
그래서 쉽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소프트웨어인데 우리가 가장 중요한 마이크로소프트. 이거는 확실하게 잘하는 거죠.
네.
마이크로소프트 얼마나 잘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뭐 넘버원이고, 그 다음에 구글인데 구글하고 메타하고는 다른 것이 AI를 활용하는 거거든요.
네.
AI를 활용하는데 조금 구글은 좀 광고에 치우치다 보니까 자기네 광고를 AI를 너무 빨리 하게 되면은 자기네 원래 traditional 검색 광고가 좀 위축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혁신이 조금 더딘 것 같고, 메타는 원래 그 어떻게 보면 그 베이스가 많잖아요.
아, 네. 어,
뭐 인스타그램이라든지 페이스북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좀 더 AI를 활용을 더 많이 해서 좀 더 가시 효과를 내면서 시장에서 좀 각광을 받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메타가 좀 의미 있게 올라오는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애플은 삼성하고 비슷하게 뭘 준비를 하고 있는데 조심조심하게 하고 있어요.
음, 어, 그러게요.
그렇죠. 비전을 하고 있지만 비전 프로도 사실은 뭐 비전 프로에 맞는 앱들이 막 나오는 거 아직은 아니고 그런 측면도 있고, 어쨌든 중국에서 아이폰 자체가 좀 힘을 못 쓰고 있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valuation이 지금 한 20배 후반인데 조금 부담스럽죠.
네. 음, 아.
단기적으로는 애플은 기다려야 된다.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할 수 있어서 사실은 조금 조금 말씀하다 보면 좀 다르죠.
아.
예.
네. 저 다르네요.
그런데 지금 주가 자체가 그 정도는 설명이 된다. 이렇게 끄덕끄덕 할 수 있는 정도니까 그게 모아져서 M7을 포함한 빅테크가 PER이 얼마요?
어.
30배.
음.
빠져도 좀 그렇지만 엄청 빠질 가능성도 별로 없는 거죠.
네.
그러면 S&P 500가 지금 20배 정도로서 지금 5천 정도 가까이 되는데 이것이 뭐 기간 조정이나 뭐 한 4, 5% 정도는 언제든지 출렁일 수 있죠. 금리. 근데 금리 인하가 어차피 된다는 걸 전제로 깔고 있기 때문에 저건에서 많이 빠질 것 같지 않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진짜 이래보나 저래보나 다 좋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런 AI 그 주로 이렇게 잘 나가는 주식들의 추가 상승 여력도 여전히 남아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한 30배 정도인데 시간이 가면서 어닝이 뒤에 걸 땡길 거란 말이에요. 어닝이 한 15% earning 그로스는 있어요. YoY로.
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금 30배가 결국은 30배가 아니잖아요.
네.
그 정도까지는 갈 수 있는 거죠.
음.
빨리는 못 가더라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회사마다 다르긴 한데 한 10에서 15% 정도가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뭐, 그 연착륙이 아니고 글로벌 전체적으로 경착륙 비슷하게 또 이상한 소리 나오면은 10%가 못 갈 수도 있겠지만 대략적으로 10%, 15%는 있고 일부 종목은 뭐 가시거리가 빨리 앞당겨지면 내년 걸 땡길 수 있다면 지금은 아니겠지만 가을 정도 겨울 돼서 트럼프의 정책 리스크 이런 거 금리 인하가 언제 되느니 이것도 다 시간이 지난 우리가 한 6개월 뒤에 보자 이거죠. 그러면은 6, 7개월 뒤에 보면은 아마도 내년도 넘버를 땡길 수 있는 종목이 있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다 그렇지 않겠지만 그런 종목들에서 성장성 있는 거는 내년 걸 땡기면 EPS가 20% 올라가면은 PER이 지금보다 20배 저렴해지는 거니까 그렇게 따지면 주가적으로는 한 20%까지 올라갈 수도 있죠.
네.
많은 종목은 그런 거 아니지만 몇 개 종목은 가을 겨울 돼서 내년 거를 땡기면서 올해의 정체 리스크를 사그러드는 그 시점에서는 20% upside 보이는 거고 그렇지 않은 대부분은 한 10에서 15% upside를 시간이 가면서 확인하는 단계로 가기 때문에 이탈하는 투자 세력들이 많지 않다 그러면 주가는 한 10에서 두 자릿수 성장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와, 그렇군요. 그 엔비디아가 그 반도체 이쪽을 너무 독점해서 독보적이다 보니까 품귀 현상을 빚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네. 네. 맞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다른 빅테크들도 이런 구조가 계속되는 거를 원치 않으니까 그쪽 의존도를 낮추려는 움직임이 보인다고 하는데 이런 것이 현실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세요.
맞습니다. 현실화 돼야죠. 돼야 되는데 속도의 문제입니다.
아, 네.
칩을 개발하는 데는요, 이게 뚜닥뚜닥 무슨 중국처럼 대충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빨라도 1년 반, 보통 한 2, 3년 걸려요.
네. 아, 오래 걸리네요.
그러니까 그런 노력들을 벌써 23년이 아니고 22년도부터 했다고 봐야죠.
아,
22년부터 했는데 눈에 가시화된 것이나 아니면 그런 것이 지금 보이긴 좀 어려워요. 내년도 정도 되면은 가시화 될 것 같아요. 물론 아주 선도 업체들은 올해부터 가시화가 있을 겁니다. 전체로 보면 24년에서 25년 넘어가는 시점에 그 전에 2년, 3년 전에 투자하거나 연구 개발했던 것이 가시화될 가능성이 있는데, 한국의 경우는 그런 가시화되는 게 삼성하이닉스도 있겠습니다만은 그 비상장의 설계 전문 회사들이 숨어 있거든요.
네.
그런 회사들이 그 가시화를 올 연말 하반기 내년에 나올 가능성이 있고, 그것이 비상장 회사가 그렇게 되더라도 그걸로 인해서 상장되는 회사, 비스무리한 회사들도 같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최근에 조정을 많이 받았지 않습니까? 뭐 주식 갈 데 없으니까 뭐 기업 뭐 value up으로도 가고 뭐 또 가치주도 가고 그러는데 조정도 많이 받았고, 아까 말한 것처럼 그 가시화되는 게 비상장 회사에서 연말 연초에 내년 연말, 올 연말 내년에 나오면은 상장되어 있는 기존의 주식들, 설계 전문 이런 회사들도 다시 한번 힘 받을 가능성이 있어요.
네.
근데 그 전에 주가가 너무 내러티브 기준으로, 그렇죠. 작년 기억났어요? 11월 말에서 12월 갈 때 너무 수치가 없이 너무 달렸거든요. 그거에 좀 약간의 그 뭐 부작용까지는 아니지만은 약간의 되돌림이 지금 좀 갖고 계신 분한테는 가슴 아프게 다가오는 건데, 한 가을쯤에는 아마 다시 한번 뭐 빠르면 한 여름 되기 전에 같이 한번 시세를 낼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 엔비디아 다음으로 이제 AMD를 많이 언급하시는데 AMD가 이제 시장에 그 엔비디아 물량이 뭐 한 10% 정도만 가지고 와도 굉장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가능성이 있다고 보세요?
네. 네네. 굉장한 거죠. 네네. 지금 5%도 안 될 거예요. 한 자릿수.
네.
아, 그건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이제 OS, 전반적으로 얘네가 AMD건 엔비디아건 GPU를 하는 하드웨어를 만들지만 하드웨어를 자기네 거를 새롭게 집어넣어서 엔비디아가 받으려면 이 생태계 소프트웨어라든지 그 스택을 다 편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거는 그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네. 아, 네. 어,
그래서 아마 아주 어렵게, 아주 쉽지 않게, 아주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AMD가 얘기한 걔네 GPU MI300이라는 거 작년 4, 4분기에 나왔습니다만은 그 론칭된 거에 대한 매출 목표 자체가 굉장히 미미해요, 올해. 예.
어,
사실은 그렇게 되면은 내후년 걸 땡겨서 되겠다 이런 주가가 땡긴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앵커님 물어보신 그런 거에 대한 답은 되긴 돼야 될 것 같은데, 그 되기면은 우리가 좋죠. 왜? 후발주자는 기본적으로 자기네 GPU만 중요하게 여기는 게 아니고 HBM 이런 쪽에 좀 더 양보할 의향이 있거든요. HBM 메모리를 더 늘린다든지, 그 우리한테 좋은 거지 않습니까? 엔비디아는 그럴 필요가 없죠. 유아독전 하는 거니까. 그래서 걔네들이 잘하기를 개인적으로도 바라고 응원하는데 실제 그렇게 빨리 될 것인지 봤을 때는 낙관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상황에서 보통 이제 투자를 하면 1등에 그냥 투자를 하는 건가요?
네, 1등 하는 겁니다. 네.
아,
금리가 인하되고 경제가 진짜, 원래는 금리가 높아서 피해보고 금리가 내려갈 정도로 돼가서 내리면은 경기가 조금 조금 회복되고 그 넘버가 나오고 이런 거잖아요. 금리가 아직 안 내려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AMD에 근데 금리를 내릴 거라는 생각을 갖고 연말 연초에 많이 땡겼죠. AMD뿐만 아니라 모든 넘버가 좀 뒤처지는 2등 주자들이 엄청 많이 올랐잖아요. 한국도 그렇고.
네.
근데 그것이 섣부르면 다시 내려가고 섣부르면 다시 내려가고 이런 반복되는 부침이 조금 더 남아있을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네.
아, 그 미국의 그 경기 침체 확률이 점점 낮아지고 있잖아요.
네네네.
그게 그 여러 요인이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그 Magnificent Seven이 끌고 가서 그런 건가요?
네네. 네.
아니면은 다른 뭐 이유들이 또 있는 건가요?
아하. 기본적으로 경기가 좋은 거는 미국이 돈을 많이 풀어서 그래요.
아, 그래요.
그게 핵심입니다.
아,
정부가 5조 달러 풀었잖아요.
어, 네, 네,
코로나 때 해가지고. 다른 나라도 풀었지만은 미국은 또 풀고 사람들을 그렇게 해고를 많이 했다고 하지만 말이죠.
아,
돈을 많이 줬잖아요. 그리고 물론 해고를 많이 했긴 했죠. 근데 그 사람들이 돈을 워낙 많이 주니까 갖고 집에서 쉬고 있잖아요. 그리고 투자하고 별로 아쉬운 게 없어요. 빨리빨리 뭐 이렇게 일도 안 하고 그러니까 뭐 미국 인플레 안 잡히고 지금 그런 거 아니겠어요? 유럽 같은 경우는 돈 많이 안 줬어요. 대신 해고도 빨리 안 했어요. 해고도 빨리 안 하니까 천천히 따지고 또 금리를 빨리 내릴 필요도 없고 막 그런 거거든요. 정전을 졌을 때는 미국하고 유럽하고 스탠스가 달라서 그런 건데 돈을 많이 풀었어요. 거기다가 또 있죠. IRA 무슨 신재생 그거는 정부가 expenditure 한 거잖아요.
음, 네,
개인한테 준 돈 5조 달러, 그 다음에 정부가 부양책 비슷하게 한 IRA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양방이 하니까 경기가 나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그렇군요.
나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미리 자른 사람이 있어갖고 그 사람들이 또 그 사람들 많이 잘랐다가 부족하니까 서비스 하는데 low pay job 사람들이 다시 들어오고 있죠. 근데 요즘은 또 누굴 자르는지 아세요? 돈 많이 받는 높은 사람 자르고 있어요.
어,
올해 1월 달에만 1월 30일까지 한 달 동안에 100개 그 미국의 테크 기업 조사했더니 2만 5천 명을 잘랐어요. 근데 작년에 미국 1000개 그 IT 기업들이 26만 명 잘랐거든요.
네,
지금 100개 기업만 줄였는데 1월 달에 2만 5천 명 잘랐다니까요. 엄청 많은 약간 하이 페이를 다 잘랐어요. 그러니까 실업률이 올라가지 내려가지 않는 이유는 돈 많이 받는 사람도 많이 잘랐고 오히려 블루 칼라는 늘어났어요. 그 실업률 안 움직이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 사실 이게 인플레 좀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그렇게 하면서 미국은 어떻게 해요? 그리고 높은 사람 자르니까 비용이 줄어요. 비용이 줄으니까 그 회사는 그게 메타하고 아마존이 그 꼴이에요.
좋죠. 이, 아, 네,
웃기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돈을 많이 줬으니까 그 저기 블루 칼라들은 돈을 쓰면 산다고. 아직 뭐 아까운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인플레는 그냥 견디는 사람 견디는 거고 high pay 사람 잘려가지고 근데 그 사람들은 월급 많이 받은 게 이렇게 움직이는데 눈치 보고 있는 거죠. 근데 회사는 잘 되고 그 주가는 누가 가요? High paid 자른 그 대기업들이 주가가 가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어, 네,
그 경기가 다른 거죠. 우리나라는 그렇게 될 수가 없잖아요. 다른 거예요. 같이 갈 수가 없는 거죠.
아, 아,
그래서 결론 봤을 때는 이슈가 발생해서는 빨리 대응하는 게 좋아요. 과감하게 빨리 자르고 돈도 많이 주고 그러면 나중에 올라갈 때 화끈하게 올라오고 물론 그런 capacity가 있어야 돼.
어,
우리나라는 그런 capacity 없고 그런 무식한 결단을 안 했겠지만 그렇잖아요. 무식하지만 결단을 내리고 그렇게 한 사람 한 국가는 되살아난 거고 기축국가로서 우리는 그럴 규모도 안 되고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미국 유럽은 힘든 거지. 우리는 가계부채도 있고 그러니까 미국 눈치 보고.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주식을 사는 건 잘 나가는 주식을 사는 거잖아요.
네,
그나마 주식시장에 참여한다는 건 괜찮은 기업들 풀 중에 사는 거거든요.
네,
그나마 그게 있는 게 삼성전자, 하이닉스 있는 거니까 결국은 넘버원 나온 주식은 기다리면 되는데 삼성전자가 연초에 초를 친 것이 좀 많이 아쉬운 거고, 그렇죠? 예, 그게 아쉬운 거고 2차 전지는 value가 높았다 내려오니까 시간이 더 걸린다는 생각이 드니까 아쉬운 거고, 아쉬운 게 두세 가지 있다 보니까 주식이 살 게 없는데 value up 프로그램이라는 게 확 들어오니까 이거 웬걸 싸 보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또 벌떼처럼 엊그저께 막 뛰어다니는 거잖아요. 그러다가 뭐 주말 이거 녹화하고 있는 이 순간 주말에 전에 주말에 미국 이복현 그 저기 금융위원장께서 뭐 은행들 니네 거 책임져라, 뭐 ELS가 됐던 PF exposure 이런 얘기하니까 올라가는 거 다 토해내고 이런 변동성을 보면은 좀 믿음이 좀 전전전 안 가죠.
네. 확 빠지고. 어.
누구누구 잘못이 아니고.
음.
그래서 주식시장이 한국이 안 비싼데도 불구하고 저는 안 비싸기 때문에 결국은 올라올 거로 보는데 시기가 자꾸 빨리빨리 안 된다는 것이 안타까운 거죠.
안 비싸네. 음.
그래서 퀄리티 있는 주식을 결국은 쌀 때 좀 기다린다는 심정으로 사 나가면은 지금부터는 미국보다 언더퍼폼하지는 않을 수 있어요. 그런 주식을 사면. 미국은 우리가 사면 말이죠. Tax 내야 돼요. 아시죠? 예.
음.
그 부담 되거든요.
20% 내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네.
그 미국의 주식의 upside가 10에서 15%. 어떤 잘 잡으면 20%. 근데 그 중에서 20%, 25% 세금 내야 되잖아요. 잘못 잡으면 못 먹잖아요.
네. <laughs> 네.
근데 한국의 그런 주식들에서 괜찮은 주식은 세금 안 내고 20% 먹을 수 있으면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지금 한국의 좋은 주식하고 그 많이 오른 누구나 아는 주식을 지금 따라가는 거 봤을 때 실질적인 after tax 효과로 보면은 비스무리하거나 한국에 오히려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네.
분위기상 안 그렇지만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봅니다.
음. 이 AI 테마는 앞으로 한 5년 이렇게 막 10년 갈 수 있다고 보세요?
네. 그럼요.
아.
뭐 AI가 뭐 흔히 forecast 나오는 게 22년, 작년, 재작년에요.
음.
그때 forecast 했을 때가 뭐 28년까지 한 15배 오른다, 뭐 7배 오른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그 가시적인 게 28년까지 나와 있거든요.
네.
또는 30년까지. 우리도 기억나십니까?
아.
2차전지 얘기할 때 28년, 30년 땡겼잖아요.
네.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 AI도 땡긴다고 가정하면은 주가적으로는 24년, 5년, 24년, 5년, 25년 정도가 주가적인 파워의 힘으로서는 되는 거고 실제 우리 생활에 들어오는 거는 그 이후가 될 가능성이 있겠지만 주가적으로는 올해 내년도에 많이 당겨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AI 테마에 힘입어서 한국 기업들 중에서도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 있을까요?
삼성하이닉스, 한미반도체 이런 거 말고 얘기하면은 비저기 이제 그 설계 전문 회사들이 있어요.
아. 네.
또는 설계를 할 수 있는 자산이 있는 IP 회사들. 또는 설계를 하는 회사하고 파운드리 생산하는 회사하고의 가교 역할을 하는 디자인 하우스라는 게 있거든요. 좀 복잡합니다만은 그런 종목들이 있는데 최근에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항상 얘기하는 건데요. 한꺼번에 들어가시면 안 돼요.
이 회사들은 넘버가 나오는데 넘버가 어느 날 PSR 8배면 싸 보이고 PSR 13배면 비싸 보이고 왔다 갔다 하는 고무줄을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접근해야 되고요.
아,
회사만 말씀드리면 IP, 설계할 때 핵심적인 intellectual property를 설계 자산을 갖고 있는 회사로서는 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라든가 퀄리타스 파트너라든가 이런 회사들이 눈에 띄고요. 그 다음에 설계를 한 회사가 파운드리, 삼성이나 TSMC의 파운드리에서 생산하게끔 할 때는 이 삼성이나 TSMC 파운드리 프로세스를 잘 이해해가지고 설계 회사한테 그걸 피드백 주고 그거 중간에 brokerage 역할을 해주는 게 디자인 하우스인데 예전에 디자인 하우스가 별거 아니었는데 상당히 디자인 하우스가 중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요.
네.
가치가 올라갔어요. 디자인 하우스 중에서 예전에 상장된 게 가온 칩스가 있고 최근에 작년 느지막이 상장된 에이직 랜드라는 게 있는데 이런 회사들 보시면 되는데 적자인 회사도 있고 흑자가 나더라도 PER이 지금 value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PER value가 안 나온 회사는요, 24년도 올해나 내년도 PSR sales volume에 대비했을 때 시가총액이 7배냐, 5배냐, 8배냐, 10배냐, 15배 봐야 되는데요. 당연히 10배에서 15배 가면 부담을 느끼셔야 되고요. 한 자리로 PSR이 오고 어쨌든 간에 올해 실적이 나온다 하면은 그러면 접근해 볼 수 있다.
어, 사야 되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